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 앞에서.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어, 우리는 복덩어리입니다 라고 어, 제목을 가지고 어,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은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네.
예, 늘 먼저 이렇게 복받기를 원하냐 하면 우리 마음에는 뭐 우리가 기복신앙도 아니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말하기도 애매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복을 받기 원합니다. 여기에서 복 받기 싫은 사람 있습니까? 복 받기 싫은 사람 있습니까? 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우리는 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 그리고 또 우리가 복을 받기 원한다면 다른 사람들도 복을 받기를 원하죠. 또 마찬가지로 오늘날, <clears throat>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복받기를 원하지만 과거에 있던 유대인들도 복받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유대인들이 가졌던 복에 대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복은 내가 범사에 잘 되고 또 내가 <clears throat> 내가 의롭고 또는 내가 죄사함을 받고 하는 여러 가지 이 복의 개념들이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찾아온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복을 위해서, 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그렇게 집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의해서 하나님의 복이 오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율법, 그 말씀에 집중해서 듣고자 했고, 그 말씀이 어떻게 우리의 삶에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집중해서 살펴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있던 이 유대인들에게 이 암흑기가 찾아옵니다. 이 암흑기가 언제냐면 우리 구약 성경에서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는 그, 그 기간을 암흑기라고 합니다.
어, 구약의 말라기서에서 신약의 이 마태복음까지 넘어오는 이 과정이 성경에서는 그냥 한 장으로 이렇게 처리됐지만 이 한 장의 무게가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것입니다. 근데 이 사백 년이라는 이 시간이 왜 암흑기냐 하면 그동안에는 구약에서 선지자들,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선포를 하고 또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암흑기 사백 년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한 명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백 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고 살았는데 그 복이 오는 통로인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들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백 년 동안의 그 기간을 암흑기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 사백 년 기간 동안 역사적으로는 여러 제국들이 흥하고 망하고 하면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제국들이 앗수르나 또는 바벨론이나 이, 이 나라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사백 년 기간 동안에는 또 페르시아도 있었고 또 헬라 제국도 일어나고 로마 제국도 일어나고 하는 이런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압제를 당하고 억압을 당하고 수탈을 당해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 마지막 성경에 나오는 그 제국, 제국이 마태복음으로 들어서면서 갑자기 로마 제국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간격이 사백 년 기간 동안 여러 제국들이 들어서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립할 수 없게끔 했고, 그들 로마 제, 어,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그들을 수탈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암흑기를 지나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가졌던 그 복의 개념이 약간 변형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들도, 우리들도 세상을 살다가 아주 큰 어떤 사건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가졌던 생각들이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건, 이것, 이대로 사는 것이 진짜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살다가 그 사는 방향대로 잘 되고 복되고 하면 괜찮은데, 그러지 않고 뭔가 큰 일을 만나게 되면 자기가 가진 생각들이 약간씩 변형되어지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날 지금 음, 보고 있는 어, 초대 경찰국장 김순호 그 경찰국장이 그런 것 아닙니까? 어, 언제는 그 굉장히 어, 민주화 운동을 하던 사람이 갑자기 어, 밀정이 돼서 어, 승승장구해가지고 저렇게 어, 경찰국장까지 올라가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어떤 큰 어려움을 만나면 우리가 가졌던 생각이 변화되어지는 어, 그런 일을 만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 사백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어, 압제를 당하고 수탈을 당하니까 약간 복에 대한 개념이 변형을 어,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변형이 됐을까요? 예전에는 모든 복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찾아온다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에 집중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집중한 그 말씀을 통해서 복되게 삶이 바뀌어야 되는데 사백 년간의 암흑 기간 동안 오히려 더 수탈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고 억압을 당하니까 그들이 어떻게 변형되냐면, 복의 개념이 변형되냐면, 아, 우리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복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흘러온다 해서 우리가 율법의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의 그 구절들, 율법의 그 조항들을 잘 지키지 않으니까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한 것 아니냐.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 율법의 조항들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변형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라고까지 흘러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즉, 복이라는 것이 조건절이 붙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것에서 내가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지 않고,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나에게 물질이 주어지지 않고, 이 율법이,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러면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여기에서 율법주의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복이 조건절이 붙어지게 되면 어느 누군가는 우월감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생기고, 조건절 때문에 그 조건에 부합하지 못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있고 상대적으로 밑바닥에 더 무릎을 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마, 이 마태복음에서부터 시작되는 신약 성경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종교 지도자들의 그 우월적인 행태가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는 이 율법을 지키니까, 나는 율법을 지켜서 이렇게 복을 받는데 너는 율법을 지키지 않으니까 그런 그 모양으로 산다라고 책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제사장들이 상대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잘 지켜야 복 있는 사람이라고 조건절이 붙는 순간 어느, 수, 어느 사람은 우월감을 가지게 되고, 어느 순간 상대적으로 우월적인 위치를 이용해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다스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해가 돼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그러한 유대인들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이 땅에 와서 보니 그러한 행태들이 펼쳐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겨야 될 그 사람들이 상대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그 백성들의, 백성들을 또다시 압제하고 수탈하는 그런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이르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시작할 때 복에 대한 개념을 다시 새롭게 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오는 복이 조건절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보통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오늘날에도 조건절을 붙여서 신앙생활을 하도록 유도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단 아닙니까? 이단. 이단이 그런 것입니다. 신천지가 그런 거예요. 너 전도를 못했으니까 너 백만 원 내야 돼. 이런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조건절이 붙는 순간 곧바로 우리의 신앙도 부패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너 기도를 열 시간 못하니까 지금 너가 그렇게 어려운 것 아니야? 이단은 아니어도 그런 형식으로 성도들을 얽어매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본래의 그 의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 복의 본래의 의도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 먼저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복의 내용을 이제 들어가 보면 어, 어떻게 시작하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시작합니다. 뭐가 없습니까? 조건절이 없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런 율법의 이 조항을 지켜야 복이 있나니 너희가 천국이 너희 것이며, 이런 말하지 않습니다. 조건절이 붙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그냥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다. 조건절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이 종교 지도자들은 늘 말하는 것이 너희가 율법을, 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했던 것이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조건절을 완전히 빼고 그게 아니야. 지금 이 팔복의 핵심은 그 조건절로 너희들이 복받으려고 해서는 안 돼. 그게 아니야. 조건절이 붙는 순간 너희는 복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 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팔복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냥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이 말씀은 근본적으로 보면 오늘 우리에게 그냥 너는 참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 그것을 보면서 너는 복이 있다 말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의 형편과 처지와 상황들을 그것 상관없이 참 너는 복되구나, 너 참 복덩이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보면서 또는 어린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냥 말하는 것 있잖아요. 참 복스럽게 생겼다. 참 복되다. 뭐 또는 우리, 우리나라 그 말로 말하면 참 맏며느리감이다. 뭐 이런 것 있잖아요. 네, 그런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그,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을 보니까 참 너희는 복덩어리구나. 복이 있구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너희는 참 복이 있구나 하는 그 복의 근거가 어디에서 나오냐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시편 일 편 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고 시편 일 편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의 근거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기 때문에 그냥 복되다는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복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기 때문에 그냥 복된 거예요. 이 말씀을 다른, 다른 말로 하면 너는, 너는 하나님께 심겨진 나무이기 때문에 복되다라는 것입니다. 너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가 지금 너무나 복 있는 삶과 거리가 멀지라도 너는 하나님께 심겨졌기 때문에 너는 그 자체로 복덩어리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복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상황과 형편과 처지를 보면 추운 겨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냇가에 심은 나무이지만 추운 겨울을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무엇인가 활짝 잎을 어, 아주 초록색의 그 빛을 비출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지는 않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시냇가에 심겨졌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화분들 많잖아요. 이 화분들 신경 써서 계속해서 물을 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냇가에 심겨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냥 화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자연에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를 살리기 위해서는, 화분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가 살 수 있는 조건을 계속해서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하우스 안에 들어가야 되고, 어떨 때는 계속해서 물을 줘야 되고, 어떤 것은 계속 물을 주면 죽으니까 계속 물을 주, 주지 않아야 되고, 그런 조건을 다 맞춰줘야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건을 맞춰줘도 화분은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사는 화분 별로 없습니다. 죽습니다. 왜? 시냇가에 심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심겨져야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심겨졌기 때문에 여러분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조건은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시냇가에만 심겨지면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 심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다. 맞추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애를 써서 노력을 하는 것이죠. 그래야 살 수 있으니까. 추운 겨울 만나면 우리같이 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죽습니다. 그들은. 그들은 화분 안에 심겨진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은 시냇가에 심긴 나무, 즉 하나님께 심겨진 너희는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여기 앉아서 예배하는 여러분의 그 모습을 보시고 그냥 그냥 참 복이 있다. 너의 형편이 지금 추운 겨울을 지나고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처지를 보면서 야, 그 겨울을 겨울에서 벗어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을 보시면서 그 추운 겨울을 지나고 있는 여러분을 보시면서 그냥 그래도 너희는 복이 있다. 왜? 하나님께 심겨져 있기 때문에. 때를 따라서 때를 따라서 즉 추운 겨울이 지나면 봄이 되면 새싹을 틔우고 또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그냥 그 자체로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뭐 특별히 잘난 것 없고 많이 가진 것 없어서 내 잎사, 내 잎에 붙어 있어야 될 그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될 그 잎사귀가 다 떨어졌을지라도 하나님께 심겨진 이상 여러분은 다 복덩어리입니다. 다 복이 있습니다. 믿겨지지 않은가? 아무도 아멘 안 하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 지금 얼마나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는지 그냥 그 자체로 복이 있다 말하니까, 아이, 그래도 뭔가 손에 쥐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가 봅니다. 때를 따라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께 심겨진 그 뿌리가 계속 물을 찾아 그 시냇가로 뻗, 뻗어 나아가면 분명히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